이 빌립보라고 하는 성읍에는 회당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기도하려고 어디로 갔느냐? 강으로 가게 됩니다. 우리 사도행전 16장 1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 밖 강가에 나가 거기에 앉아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이 성경학자들의 말에 따르면요, 이 회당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최소 10명 이상의 남자들이 필요했는데, 만약 그렇게 하지 못할 경우에는 유대인들의 관행에 따라서 야외에서, 그것도 가급적이면 물가 근처에서 기도하거나 말씀을 들었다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이 왜 강으로 갔습니까, 여러분? 기도하러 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강으로 갔죠? 기도하러 간 겁니다. 기도하러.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에스겔은 왜 그발 강가에 있었습니까? 기도하러. 기도하려고 그발 강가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에게 응답하시고
원래 이거 목사님 하면 왼쪽에서만 났잖아요. 근데 오른쪽에서 나죠. 그쵸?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와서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춤을 추겠네. 하늘에게. 네? 다 들리죠? 고쳤죠?
기도하는 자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아까 저는 여러분에게 정체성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하라고, 분명하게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무슨 의미입니까? 부르심에 따라 살라는 거예요. 부르심대로 살라는 겁니다. 그런데 언제 여러분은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체험할 수 있다고 했죠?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이 그 기도의 자리를 지킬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께 삶의 목적을 알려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지 보여주시.
주신다는 거예요.
사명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준비해 놓으신 그 여러분을 위한 선한 계획에 여러분을 불러주신다라는 겁니다. 하게 됩니다. 저는 우리 월드미션 교회 중고등부 친구 그 계획하심대로 살아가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원창주 전도사입니다. 이번 한 주도 어떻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지내셨나요? 5월이 되었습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부모님 그리고 형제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는, 또 가족의 중요성을 생각해보는 그런 5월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은 무엇입니까? 하는 분명한 것은요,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라고 하면 마치 꼭 목사가 되어야 될 것 같고 선교사가 되어야 할 것 같아 보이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부르신다라는 거예요. 그 부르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셨고 그 부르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곧 우리의 정체성을 명확하게 하며 살아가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정체성을 명확하게 하며 살아간다라는 거. 사용할 생각이야 라면서 카톡으로. 그럴 리가 있겠어. 알아보고자 합니다. 등장합니다. 이름이 무엇입니까? 그발입니다. 그발. 그발 강가라고 하죠. 오늘 본문 1절 말씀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본문 1절 말씀입니다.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입니다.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모습이 내게 보이니. 학자들에 의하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그발 강가는 지금의 니프르라고 하는 곳인데요. 이 유프라테스라고 하는 강과 또 티그리스라고 하는 강이 만나는 그 지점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 그발 강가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을 부르시고요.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그를 해봐야 강가. 이 전에 이 델아빕이라고 하는 곳에 있어야 하는 게 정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에스겔은 델아빕에 있지 않아요. 그발 강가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받게 됩니다. 왜 에스겔은 그발 강가에 가 있었을까요? 바람 쐬러 갔습니까? 아니면 물놀이 좀 하려고 그발 강가에 가 있었던 겁니까? 이 성경은 에스겔이 왜 무엇을 하려고 가 있어? 누군가가 저 기도하러 갑니다 라고 하면 보통 어디로? 한복판에 있는 게 아니라 산에 있는 기도하러 간다라고 하면 정서로 그들이 기도하러 간다라고 하면 그들은 보통 어디로 갔을까요? 강으로 갔어요. 강으로. 이를 알 수 있는 대목이 성경 몇 군데 나오는데 먼저 시편 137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편 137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고통받고 있을 바로 그 당시에 쓰여진 노래입니다. 시편 137편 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시편 137편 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기도를 하는데, 울면서 기도를 하는데 집에서 앉아서 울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어디로 나가서 기도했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강변에 가서, 강가에 가서 기도를 했다라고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도할 일이 있으면 어디로 갔다라는 겁니까? 어디로 갔다라는 거죠? 강으로 갔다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또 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 또 유대인들이 기도할 일이 있으면 강으로 가는 것이 그들의 어떠한 관행이었고 관례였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을 누구에서 찾을 수 있냐면 사도 바울에게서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면요, 그가 처음 그의 동역자인 루디아를 만났을 때입니다. 루디아. 이 사도 바울은 원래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이렇게 환상을 보여주시며 그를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이 복음 전도의 계획을 옮기게 하십니다. 그렇게 계획을 바꿔서 간 곳이 빌립보라고 하는 이 마게도니아 지방의